어, 궁금하시면 일단 전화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전화 좀 안 되잖아, 우리.
왜요?
<laughs> 저는 호주 관광청의 조진하라고 합니다. 호주를 우리나라에서 널리 널리 알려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갈 수 있도록 홍보 마케팅 활동을 하고 있어요.
호주관광청 이주희 대리라고 하고요. 이사님을 도와서 잡다한 업무와 <laughs> 다 여러 일을 맡고 있습니다. 직원분들한테 호주 교육을 하기도 하고요. 여러분이 네이버 검색하면 나오는 관광청 사이트를 관리하기도 하고 호주 업체랑 일을 하기도 하고 또 여러분이 전화 주시면 제가 그 문의사항을 답변해드리는 그런 상담 업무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현재 하나투어에서 근무하고 있고 호주 홍보대사를 맡고 있는 홍관이라고 합니다. 저는 전 세계 트레킹과 레포츠 상품 속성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주로 하는 일이 그건 거죠?
그쵸. 네. 자, 전국에 있는 여행업계 종사자분들께 호주가 가지고 있는 매력에 대해서 널리 알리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우선 관광청은 비투비, 비투씨로 나눠져요. 비투씨 업무는 consumer를, 소비자를 대상으로 다이렉트하게 직접 마케팅을 하는 거예요. 그럴 인력도 없고 사실 그런 재원도 없기 때문에 생각해보세요.
아,
저희가 오천만 우리나라 인구를 대상으로 가가호 똑똑하면서 방문해주세요.
그쵸. 네네.
가가호 너무 오랜만이죠.
<laughs> 그래서 더 효과적인 방법은 비투비거든요.
음,
저희는 항공사, 여행사, 미디어를 대상으로 그분들이 기사도 쓰고 좋은 사진도 인스타에 올리고 블로그 포스팅도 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여행사와는 저희가 교육도 하고 여행 상품을 더 다각적으로 만들 수 있, 있도록 저희가 지원도 하고 광고도 하고 그들 채널을 이용해서 저희가 더 많이 적극적으로 홍보를 하는 거예요.
아.
그리고 항공사는 새롭게 취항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지원도 하고, 신규 취항이 되면은 그 지역이 좀 더 더 활성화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이벤트도 같이 하고 있어요.
사실은 관광청이 뭐야 라고 하시는데 쉽게 말하자면 한국관광공사는 해외 분들이 한국에 많이 방문할 수 있게 하는 기관이고, 외국 관광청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분들이 외국 호주를 많이 방문하게 할 수 있도록 홍보나 다른 여행 상품 개발, 직항을 증편한다든지 이런 업무를 주로 하는 거고,
여행이 궁금해, 현지가 궁금해 하면은 가서 상담을 받아보고 싶어요. 브로셔를 받아보고 싶어요. 이게 아닌 거잖아요.
상담 업무를 이제 가장 많이 물어보세요. 내가 호주에 대해서 궁금한데 그러면은 당연히 내가 여행사 상품을 구매하는 게 아니고 자유여행을 한다면 관광청 가서 물어보는 게 제일 좀 공신력 있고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사무실로 와서 상담을 받고 싶어 하시는데 그런 업무는 하고 있지 않고 대신에 뭐가 궁금해요. 저 시드니 가는데 어디가 좋아요? 아니면 시드니 말고 또 어디 가면 좋을까요? 아니면 교통편이 궁금해요. 이런 거 물어보시면 저희 사이트에서 보시거나 다른 데서 자료를 얻으신 다음에 더 필요한 자료들이나 지도, 브로셔 같은 거 다 이메일로 보내드리니까.
호주가 굉장히 친환경을 굉장히 우선시하는 곳이잖아요. Printed 인쇄물은 발행을 하고 있지 않아요.
아,
그래서 저희 웹사이트에 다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도록 이북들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
호주가 비자를 받아야 되는 나라잖아요.
관광 비자의 경우에만 말씀을 드리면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호주 정부에서 운영하는 사이트에서 이티에이라는 전자여행 허가증을 받으시거나 사이트에서 하시면 호주 달러 이십 달러를 내셔야 돼요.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은 만 팔천 원 정도고 일 년간 유효합니다.
음, 구십 일까지만 체류.
관광 비자이기 때문에 그렇죠.
네. 근데 주의하실 거는 호주 ETA 네이버 검색하시면 맨 위에 나오는 공식 호주 정부 마크가 들어가 있는 홈페이지만 진짜 호주 정부가 운영하는 페이지고요.
아,
아니면 두 번째는 여행사에서 받으실 수가 있는데 그 항공 예약 시스템이 있어요. 그 시스템을 통해서 호주 비자를 발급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하면 영원이기 때문에 여행사에서는 그걸 대행해주는 수수료 가격으로 만 원을 받으시는 거고 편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더 저렴하고 그 이유 음.
특히 영어가 조금 약하신 분들은
맞아요. 사실 두 방법 다 상관은 없고 더 원하시는, 선호하시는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
호주는 반입할 수 없는 물품들이 굉장히 많다고 들었는데.
음식물 반입에 대해서 되게 엄격해서 이제 김치, 햇반, 라면 돼요? 이런 거 많이 물어보시는데 다 돼요. 꼭 마트에서 산 그대로 포장된 상태. 비행기에서 나눠져 입국 신고서에다가 음식물 가지고 있다 꼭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담배가 한 갑에 삼만 원이 넘어요. 굉장히 비싸고 그러다 보니까 반입할 수 있는 담배량도 굉장히 적어요.
어,
한 갑, 그리고 비닐을 뜯은 한 갑, 이렇게 두 갑까지 가능하다고.
아,
왜 뜯은 담배냐고 하면 이제 호주가 너무 담배값이 비싸니까 되팔게 하지 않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음,
궁금하시면 일단 전화
전화 주면 안 되잖아, 우리. 호주 전체 아니면 각 주별로도 관광청 자료나 아니면은 가이드북 같은 걸 다 다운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Consumer 응대는 사실은 딱 안
그쵸.
안 받고 싶습니다 하면 안 돼요.
항상
뭐 전화를 하면 제가 받거든요. 그래서 받아서 <laughs> 제가 어,
<laughs> 저도 간혹 받아요. 죄송하지만 제가 그런 이렇게 딱 자르거든요. 저는 전화 오면은. 그러다 보니까 막 애들이 네이버에 <laughs>
그러려고? 어, 어, 그러니까 그,
에 검색하면
이거는 이건 잘라주셔야 돼요.
예.
나오시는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전화나 이메일로 문의를 주시면 답변 드리고 더 필요한 자료들이나 지도 브로셔 같은 거 다 이메일로 보내드리니까 전화나 이메일로 충분히 상담이 가능하다는 점.
호주만큼.
멋진 곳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There's nothing like Australia. <laughs>